네, 그럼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제가 닌텐도 스위치 이 링피트 하는 것을 네, 보여드릴게요. 링피트를 하는 데는 네 가지가 필요한데 요 리모컨 두 개랑 그 다음에 이 하체 운동에 필요한 요거, 그 다음에 상체 운동에 필요한 이 링, 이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. 그럼 제가 이걸 착용을 해볼게요. 자, 그럼 이제 제가 하체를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하체는 요 파란색 리모컨을 요 안에 넣고 망사 안에 넣, 메쉬 안에 넣고 허벅지와 연결을 해줍니다. 이 허벅지와 연결을 할 때는 너무 위쪽에 하면은 제가 좀 더 격하게 움직여야 돼서 이렇게 아래쪽에 붙이는 게 제가 좀, 좀 발을 좀 덜 올려도 제가 인식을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밑에다가 안 흔들리게 꽉 해주고 이제 상체를 연결을 해볼게요. 상체는 이 빨간 거를 여기 이 플러스 있는 거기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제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. 이게 네, 이제 링피트 화면에 들어왔습니다. 링피트 첫 화면은 이렇게 어드벤처와 퀵 플레이어, 커스텀, 멀티 모드, 리듬 게임, 토막 지식 리스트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, 일단은 먼저 말씀드린 어드벤처는 진짜 말 그대로 스토리 따라서 하는 거, 이 퀵 플레이어는 이제 뭐 팔 운동을 하고 싶으면 팔 운동만, 뭐 조깅을 하고 싶으면 조깅만, 이런 부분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건데, 일단 저는 어드벤처를 보여드릴게요. 선택. 여기 처음 들어오면은 스트레칭을 먼저 하라고 하는데, 저는 원래 스트레칭을 하는데 오늘은 이제 스트레칭을 패스하고 바로 스토리로 들어갈게요. 음. 자, 여기는 일 단계. 이제 단계별로 이동을 할 건데 오늘은 가장 일, 쉬운 첫 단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단. 어, 하지 말아야지. 자, 이 코스는 한 이 분 정도 하는데 거의 조깅하는 부분이랑 이제 발, 뭐지?
좋아, 가자!
에너지를 쏘는 거? 그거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게 좀 더 빨리 달리면은 스피드가 빨라지고 천천히 달리면은 좀 느려지고 해요. 여기, 어, 여기 써서 박스를 부, 부시고 빨리 달려볼게요. 너무 머리가 목 뒤를 공격하는데? 이게 조여주면 미사일 발사? 빨리 달려야지. 이렇게 밑으로 조여주면 점프. 밑으로 점프. 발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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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을 할 때는 이렇게 높이 허벅지를 들어주면 됩니다. 오빠, 나 머리 풀렸어. 발사. 오. 오. 아, 힘들어. 오. 오빠. 넓어지면 흡수. 늘려줘.
예!
이렇게 하면 이 분에 일 분 사십팔 초의 운동이 끝났습니다.
낮추고
뭐, 화면을 어떻게 예.
길게 스트레칭 빅토리!
이제 운동을 끝난 다음에 심장박동을 체크를 해볼게요. 후. 적당한 운동을 했다고 나오네요. 지금 일 분 오십이 초 동안 십일 칼로리 소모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한 단계, 이 단계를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.
자,
이거는 몬스터를 퇴치하는 부분.
자, 스킬을 선택해.
스킬을 선택하게 언더푸시를 선택을 해서 넣고
자, 자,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.
조이고 풀어주고 조이고
좋아, 좋아.
풀어주고
엄청난데? 잘했어.
풀어주고
완벽해. 오케이. 움직임 좋아.
마지막!
잘했어.
이렇게 몬스터를 퇴치하는 게임도 있습니다.
나이스 배틀.
이 단계부터는 이렇게 몬스터가 나와서 몬스터랑 싸우는 것도 있어요. 끝! 자, 그녀는 오늘 저렇게 이십오 분의 운동을 완료했습니다.
길게 스트레칭.
빅토리! 나 이십오 분 했어, 오빠. 레알 끝!